어, 지금 그 탈당하신 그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강미정 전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스스로 조국 혁신당이 내 몸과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분이 거짓말을 해야 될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음. 음.
저는 그 부분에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반면에 김보협 전 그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남성적 시각에서 전통적 시각에서 그런 행위가 없다라고 하지만 지금 좀 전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혀 그런 얘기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내가 그 전날 무슨 잘못한 일 없냐라는 얘기까지 한 명 한 명이 했다고 하면은 뭔가 그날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것을 암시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그 여부는 최종적인 수사를 거치면 되는 것인데 지금 또 일부 지금 그 이규원 아까 지금 당직자 사무부총장 같은 경우에는 성희롱은 있어서도 성추행 범죄는 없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왜 수사를 하고 있죠?
예. 음.
성희롱은 단순히 내부적인 어떤 행정적인 제재만 되는 것이지 수사는 형사처벌되게 하기 위한 것이고 지금 관련된 사람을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아예 범죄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실무가 입장에서는 지금 그 조국 혁신당의 지금 당직자들이 제기하는 어떤 성범죄가 없었다는 그런 의혹 얘기는 저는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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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올렸다고 보십니까? 그러면 납득하기 어렵다고.
어, 결국 지금으로서는 본인이 평생 살아온 어떤 그 명예라든가 이런 부분이 이 사안으로 인해서 어떤 그 언론인으로서의 어떤 명예라든가 아니면은 정치인으로 지금 제가 알기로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국 혁신당의 관악구 당협위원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향후 정치적 어떤 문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현재의 본인의 어떤 무고함을 밝히려고 하는 법정 투쟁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현 시점에서 그와 같은 것이 적절한지 물론 그 부분도 있었습니다.
어. 음. 네네.
내가 이 부분이 문제가 제기된 이후에 조용하게 지금까지 기다렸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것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제는 말, 말해야겠다라는 그런 논조인 것 같은데 사실관계의 논쟁 아마 조국 혁신당을 더 어려운 상황으로 빠져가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